내 안의 품격 갤럭시워치 칠 강화 유리케이스 삼 종 추천. 삼성 갤럭시 워치 칠 케이스 커버는 피씨 프레임으로 제작된 하드 범퍼 쉘입니다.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모델에 모두 호환되며 뛰어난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케이스 소재는 플라스틱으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일상적인 충격으로부터 시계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또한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사용자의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갤럭시 워치 사용자에게 꼭 필요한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워치용 유리 및 다이아몬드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블링 피씨 범퍼와 스크린 보호대를 포함해 갤럭시 워치 칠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액세서리입니다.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모델 모두 호환 가능하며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합니다. 스타일과 보호 기능을 동시에 갖춘 이 케이스는 일상에서의 착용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변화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워치 플라스틱 커버 범퍼 케이스입니다. 이 보호 커버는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모델에 적합하며 갤럭시 워치 사, 오, 육, 칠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이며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커버로 스마트워치를 더욱 안전하게 보호해보세요.